보수동 책방골목 스토리텔링 그리고 콘텐츠 개발, 그리고 유튜브 일 인 과정, 마케팅 에스엔에스 채널 확장, 그리고 미디어 트레이닝 방송 실습까지 저희 북튜버가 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그 영상 촬영, 편집, 그리고 미디어 트레이닝 방송 실습까지 전 과정을 이 개월간 여러분들께서 이수하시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북튜버로서 어, 제작하는 다양한 콘텐츠가 아, 유튜브를 통해서 업로드되어 침체된 우리 보수동 책방 골목의 활성화와 홍보에 도움이 되기를 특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유튜브 새로운 세상 변화에 대한 센스, 감각을 익히고 그것을 기술까지도 익혀서 그것을 유튜브의 콘텐츠에 만들어내서 전 세계에 파급시켜 나간다면은 어, 이 보수동 책방골목은 새로운 형태의 명소로 어, 부산을 대표하는, 부산에 있을 때 어, 보수동 책방골목 유튜버, 어, 뭐 이게 어쨌든 뭔가 만들어질 수 있는 여지가 될 것이고 오늘이 그 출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보불 일 호는 제 소중한 통장인 정혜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면에서 온 최서호라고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저는 전리단길에서 온 북튜버가 되고 싶은 김현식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는 아직 현재 지금 창업 준비하고 있고요. 예, 지금 일 인 출판사 지금 준비하고 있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책을 또 출간하기 위해서 또 책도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무엇보다도 책이라는 콘텐츠로 좀 다양한 사람들이 또 책에 대해서 이 진부한 느낌이 아니라 좀 재미있게 좀 읽을 수 있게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어, 하기 위한 목적으로 또 지원을 하게 되었고, 어, 요 근래 몇 년 전부터는 이 보수동 이 시장이 아, 상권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돼 있는 점에서 너무 안타까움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 부산 시민으로서 와서 이렇게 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어, 이러한 느낌을 좀 탈피해서 되게 재밌고 좀 친근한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재밌게 보고 이 보수동에 놀러 왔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어, 영상을 어, 만들고 어, 싶습니다. 만들 거냐고 좀 물어보셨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일단 책을 간략하게 일단 소개하는 영상을 일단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책에 관련된 이제 모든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책을 이제 어떻게 읽을 것인지, 그 다음에 어, 읽기 연장선에서 이제 글을 어떻게 쓸 것인지, 그 다음에 이 글을 어, 조금 조금씩 모아서 이것을 이제 어떻게 출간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또 출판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콘텐츠를 만들어서 이 영상이 좀 담아볼 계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이번에 북튜버 인력 양성 사업에서 미디어 트레이닝 강의를 맡은 주식회사 제이컴즈 김정아 대표입니다. 두 달 동안 우리 어, 수강생들과 함께 호흡하고 어, 강의로 인사드릴 강사입니다. 네, 저희 네, 보수동 책방골목이 예전에 비해서 찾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보수동으로 다시 와주십사 하는 마음에 어, 북튜버 과정을 통해서 서점을 소개하고 그리고 서점주 분들을 또 소개하고 또 좋은 책들을 소개하는 북튜버로서 이분들이 포지셔닝을 한다면 우리 보수동 책방골목을 살릴 수 있는 아주 즐거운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미디어 트레이닝 강의를 맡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작년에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이 상당히 열심히 해주시고 정말 북튜버로서 유튜버로서 그리고 그 외에 직군에서 상당히 자리를 잘 잡아서 어, 취업활동, 창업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 회째는 어, 첫 번째 강의했던 작년의 그런 단점들을 더 보완해서 더 알차고 더 재밌고 그리고 더 활기찬 교육과정을 만들 거기 때문에 더 기대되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더 많이 잘 준비해서 좋은 과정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본부장님. 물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구청장님이, 구청장님이 본, 본인도 물이 신청을 했어요. 거의 세 개층이 비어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북튜버 화이팅!
화이팅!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